안녕하세요. 광고당 티비입니다. 음식을 요리할 때 똑같은 재료이나 어떤 조리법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나트륨 양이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염식을 위한 똑똑한 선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선택해 볼까요? 지금부터 화면에 집중해 주세요. 다 선택해 보셨나요? 그럼 천천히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어 구이 대 자반 고등어 구이. 자반 고등어의 자반은 생선을 소금에 절여 먹는 조리법을 뜻합니다. 따라서 자반 고등어에는 나트륨의 함량이 높다는 뜻이기도 하죠. 생고기나 생물 생선으로 조리를 하는 경우보다 조림이나 자반으로 먹을 경우 소금 등 나트륨 섭취가 많아지므로 고등어 구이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. 고추 대 고추 장아찌. 장류에 해당하는 된장, 쌈장, 고추장, 간장 등은 나트륨 함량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채소류에서도 배추나 고추를 생으로 먹을 때보다 김치나 장아찌로 먹으면 나트륨을 과잉 섭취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따라서 고추 장아찌보다는 자연식품인 고추를 생으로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여기서 잠깐! 자연식품인 고추를 섭취할 때도 된장, 쌈장 등을 푹 찍어 드시면 결국 장아찌로 섭취했을 경우와 같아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나박김치 대 비트 물김치. 김치의 경우 나트륨 함량이 많은 식품입니다. 비트 물김치에도 소금에 절이는 과정이 있지만 물에 헹궈주는 과정을 거치므로 소금에 절이고 소금으로 간을 한 국물을 부어 완성되는 나박김치보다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.
저염식을 위해 한 번에 다 바꾸기보다는 이처럼 작은 부분부터 저염식을 실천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? 이상으로 건강밥상 차리기 저염 섭취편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비트 물김치를 만들어보는 실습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